이렇게 열심히 그 팬미 일 등을 해주셔서 힘이 다 빠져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할게요. 네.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자리 마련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꼭 다시 봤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. 저희는 사실 팬미팅이란 걸 원래 생각도 못했었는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어, 성사시켜 주신 것에 대해서 팬분들과 또 팬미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앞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앞으로 음악 계속 만들 거니까요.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
아, 네. 저희도 못 해본 일 등을 여러분들이 해주셔서 진짜 <laughs> 자랑스럽고요. 너무나 자랑스럽고. 아니, 여러분이 해주셨잖아요. 네. 감사하고요. 또 나중에도 이런 거 있으면은 꼭 일 등 해주시고. <laughs> 네, 아무튼 정말 감사드리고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끝으로 우리 그 딕펑스의 멋진 무대를 끝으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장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. 예, 조심히 돌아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 얼굴에 왜 치약 묻어 있죠? 나 뭐야 이거? 왜 이래?
아까 그, 그, 그분. 때리고 가신 분.
치약이야, 치약.
껌 아니야?
껌인, 아,
껌이야? 껌? 껌 뱉고 간 거야?
뭐야, 누구야? 네. 아무튼 네, 진짜.